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로 삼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니 유다가 가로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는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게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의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다면 나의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니라. 이제 일이 이루기 전에 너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이룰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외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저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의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보혜사 성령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긴 본문을 읽었지만 전체적인 내용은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보혜사 성령은 왜 예수께서 보내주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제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거의 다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래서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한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미 근심하고 두려워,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곧 떠나실 것을 말씀하시고 더군다나 베드로나 가룟 유다에게 자신을 부인하고 배반할 것을 말씀하셨지요. 그런 면에서 제자들 모두가 다 두려움에 또 근심하고 있었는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평안을 주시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동시에 그것이 말뿐이 아니라 직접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혜사가, 이 보혜사 성령은 어떤 분이신가? 성령 하나님은 바로 보혜사라고 하는 말 속에 그 성격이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이 보혜사라는 말, 우리 한자어로 말한다면 도울 도와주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는 그런 분으로서 이렇게 소개가 되는데요. 뭐 그 말뜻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요. 이 단어의 뜻은 곁에서 도와주는 분, 또는 위로자, 중보자, 또는 변호하는 분, 변호자, 이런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이와 같이 많은 일들을 감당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속에서 자기의 택한 백성들을 향하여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지금 성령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여러분, 그냥 보혜사를 주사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요. 어떤 보혜사라고 합니까? 또 다른 보혜사.
그러면 이미 보혜사가 계신다는 뜻이지요. 그건 무슨 뜻입니까? 말씀이 이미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던 그 성자 하나님이 이 보혜사의 사역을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들, 마지막 궁극적인 사역은 십자가였고요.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중보하는 것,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역할이었고요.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변호하시는 이런 모든 일을 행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게 되면 다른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셔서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또 다른 보혜사라는 이 말 속에는 우리가 이미 요한복음에서 확인하듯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혜사이셔요. 그러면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결국 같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와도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뭐 이미 제가 확인시켜드렸듯 우리는 너무 한자어의 일체라는 말, 한 몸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지만 원래는 이 몸체를 쓰면 안 되고요. 본질이라는 말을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질이 같으시다, 하나이시다 라는 겁니다. 삼위가 계시지만 신적인 속성에는 전혀 뭐 우열이라든지 다름이 없는 같으신 그런 분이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지 삼위가 계시다라는 이 표현 속에는 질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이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십칠 절을 보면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시대 성도와 신약시대 성도의 가장 구별되는 차이점입니다. 아, 구약시대에는 뭐 성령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냐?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계셨어요. 활동하셨습니다. 단지 성령 하나님의 활동이 인간에게로 비춰본다면 인간 겉에서 밖에서 활동하시는 사역이에요. 근데 이제는 달라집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바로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정도로의 그런 존재일까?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로마서 말씀을 보면서 로마서 팔 장에서 십육 절 또 이십육 절 이런 말씀을 제가 어저께 비추어 드렸었지요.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성도들, 우리가 뭐 믿음의 사람들 많이 언급도 하고 있지만 어떻게, 어떻게 보면요, 그들보다 우리가 훨씬 더 이런 면에서는 훨씬 더 뭐랄까요, 뭐 특권을 누리고 있다, 아니면 더 좋은 자리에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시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존재인가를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실까요? 자, 우선 십오 절을 다시 올라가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오늘 본문 안에 보면 아, 사랑과 계명을 지키는 말씀을 많이 언급하십니다. 자, 이십일 절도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자, 저 뒤로 가서 이십사 절을 보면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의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말씀을 지키는 것, 계명을 지키는 것과 주를 사랑하는 것을 함께 연결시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던가요? 그건 불가능하다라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구약시대 백성을 보면 돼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들이 계명을 가졌어도 그 계명을 다 지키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겠지요. 그래서 여러분, 진리의 성령이 오시는 겁니다. 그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하여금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혜사 성령의 한 가지 사역이 뭐냐? 진리의 성령으로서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바로 성령의 조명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밤, 집에서 밤에 불이 나가서 깜깜해요. 깜깜한데 뭔가 찾으려고 해요. 물론 이제 더듬어서 뭐 물건이 손에 만져지면야 되겠지만 뭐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있겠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책을 한 권 꺼내서 그 책에 있는 글씨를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불이 없으면 절대 못 보지요. 자, 정전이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찾는 것은 우선 후레쉬를 찾고 후레쉬를 통해서 이렇게 비추어 보면은 그 글자가 뭔지 확인할 수 있겠지요. 마치 그것과 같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성령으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데 이것을 성령의 조명이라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감동을 주시고 그 길을 안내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순종하도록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을 우리는 진리의 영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우리 하여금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이제 주께서 가르치신 모든 말씀, 그 말씀을 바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그 모든 것을 순종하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을 보면 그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자, 이처럼 성령 하나님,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 이 하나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를 말씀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는 자리까지 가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말씀, 그 계명을 순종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주께로부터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된다. 여러분, 꼭 그걸 해서야만이 아니라 결국 이것은 상관성이 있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이미 성령을 보내신 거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이게 서로 상하 보완적이고 상관이 있는 그런 관계인 겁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말씀으로 감동하셔요. 자, 이 이야기는 우리가 말씀을 우리 안에 넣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하심이, 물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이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말씀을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듣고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래야 말씀을 깨닫는 것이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뭐 그냥 그걸 깨달을 수 있다. 그건 사실은 물론 특별한 하나님의 사역으로 성령의 역사로 그럴 수 있는 경우는 뭐 예외적으로 있겠지만 그게 일반적인 것은 아닙니다. 뭐 단적인 예를 든다면 공부를 하나도 하나 하지 않았던 학생이 전교 시험을 봐서 전교 일 등을 하게끔 하신다? 그러면 그건 뭐 상식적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걸 신앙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만 하고 공부 아니라도 나는 일 등 할 수 있다. 그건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안에 말씀을 자꾸 집어넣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그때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들은 바 읽은 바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또 그것을 순종하게끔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성령 하나님, 이 보혜사 성령은요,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시는 분이다 라고 본문은 분명히 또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십칠 절 말씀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자, 물론 일차적으로는 야, 내가 보혜사 성령을 줄 테니, 보내줄 터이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차원도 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안에 평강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하여금 진리의 영을 따라 말씀 따라 갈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에 평안을 가질 수 있고 두려움과 근심을 벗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이처럼 다양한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분명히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평강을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지요. 이처럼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역들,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로 하여금 위로하시고 우리 옆에서 늘 힘이 되주실 뿐만 아니라 평강을 주시고 이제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함을 나타내도록 하시는 분이라. 이 분을 지금 약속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때는 제자들에게 약속하시는 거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직접 이미 우리의 영을 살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로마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것, 그 어떤 특별한 체험 이런 것보다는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개인적인 체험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요, 내가 좀 못나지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범죄했을 때는요, 마치 구원도 다 취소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요? 내가 실패했으니까. 내가 죄를 졌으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흔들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 하나님이 구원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그리고 구원이 가진 성격이 무엇인가를 안다면 결코 우리 자신 때문에 구원까지도 흘리는, 흔들리는 자리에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정말 크나큰 구원의 확신으로 다가오는지.
여러분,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여러분, 이 하나님의 진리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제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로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 속에 순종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진리의 성령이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 바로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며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오늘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래서 그 계명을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가게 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 안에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껏 활동하시도록 우리가 말씀을 우리 안에 많이 넣는 이런 사, 우리의 모든 이 신앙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고 또 이 말씀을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모두 주님의 은혜 안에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